네 번째 본문 보겠습니다. December 30th, 12월 30날이죠. Some students go to a local market. 몇몇의 학생들은 갑니다. 어디에? 지역 마트에. And 그리고 buy socks, gloves and some fruit. 또 뭐하죠? 삽니다. 뒤에 이러이러한 양말, 뭐 장갑, 그리고 과일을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and는 똑같은 걸 병렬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봤을 때 buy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앞에 있는 동사를 찾아보세요. go가 있죠. 첫 번째 동사. 학생들이 가고 그리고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여기는 and 뒤를 봤더니 명사가 뜬다는 거죠. 그럼 앞에 있는 이러이러한 명사들을 서로 연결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others, 다른 학생들은 또 뭐 한다? practice, 연습한답니다. 무엇을? 유명한 노래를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 Others가 주어겠고요. 앞에 나온 거랑 이제 반복해 쓰기 쉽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는 다른 학생들, 즉 other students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연습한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some, others 이런 걸 우리가 딱 정해지지 않다라고 해서 부정, 정해지지 않은 부정대명사라고 부르는데 대명사기 때문에 명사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지금 이런 상태인 거예요. 이렇게 학생들이 막 여러 명 있어요. 똑같이 한번 그려보세요. 그럼 이만큼이 대충 잘라서 얘를 우리가 몇몇이라는 some이라고 한다면 지금 other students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잘랐을 때 얘를 또 다른 학생들 other students 이렇게 명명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나머지 얘는 뭐냐? 여기서 언급 안 됐지만 최종 남은 학생들 그거를 우리가 the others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몇몇, 뭐 또 다른 학생, 또 다른 학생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교과서 나오진 않지만 자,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칩시다. 그럼 한 개는 우리가 부정대명사 one, 하나 또는 그것 이렇게 표현하고요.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바로 the other이 됩니다. The other. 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하나 더 있다. 그럼 이거를 우리가 뭐 another, 또 다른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책에서는 뭐가 나왔다? Others가 나왔죠. Others. Others는 요거랑 같은 말이기 때문에 이것이 곧 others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볼게요. Question 5. What do the students buy at the local market? 학생들은 무엇을 삽니까? 지역 마트에서. 아까 뭐 산다고 했죠? 요런 것들 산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거 쓸 때는 반드시 뭐다? 주어 동사가 대동한 상태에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해도 되고요. 아니면 they 해도 되고요. They buy 한 다음에 요 뒤에 거 그대로 다 적으시면 돼요. 알겠죠? Socks, gloves, and fruit까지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오는 문장으로 씁니다. 자, 본문 다섯 번째 볼게요. January 1st, 1월 1일이네요.
1월 1일 할 때는 우리가 서수로 읽기 때문에 first 이렇게 표현합니다. It is the morning of New Year's Day. 자, 새해죠. 새해의 아침이다. 자, it 같은 경우는 뒤에 보면 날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해석을 그것이라고 굳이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걸 바로 우리가 비인칭 뭐라 한다? 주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뒤에 날씨가 온다든지 it is sunny, 뭐 it's 4 o'clock 이렇게 시간이 나온다든지 it's dark 명암이 나온다든지 어둡다라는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은 그것이라고 굳이 해석하지 않는다. The students are on their way to. 자, 숙어 나왔죠. On one's way to 하게 되면은 어디 어디로 가는 길. 근데 선생님이 one's 같은 경우는 소유격이고 one's를 이렇게 책에서 쓰지 않는다고 했어요. 말할 때도 그렇고요. 얘는 이제 주어에 따라서 바뀌는 거예요. 주어에 따라서. 지금 주어는 뭡니까? The students죠. 여러 명이죠. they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their이 온 겁니다. Their. Their 온 거고 쌤 같은 경우는 이거 외울 때 on my way to 이렇게 그냥 외워요. 어차피 one's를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은 가는 길이다 라는 거예요. 어디에? The nursing home, 요양원에. 그래서 여기 to는 뒤에 장소가 나오면 되겠고요. 대신에 집에 가는 길이다 하게 되면 집에 간다는 표현은 on one's way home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I am on my way home. 여기서는 to를 안 쓰니까 확인하고요. 다음 they are carrying a gift bag in each hand. Each는 뒤에는 반드시 단수 명사가 돼요. 그래서 각각의 손에 선물 상자를 들고 있는 중이다. The air is very cold. 그래서 공기는 매우 차갑지만 but 하지만 they feel warm inside. 그래서 따뜻함을 느낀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Feel 같은 경우는 지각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반드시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arm이라는 따뜻한은 괜찮지만 여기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 warmly 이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자, question: how do the students feel? 학생들은 어떻게 느꼈냐라고 했죠. 그러면은 they를 쓰거나 아니면 the students 쓰거나 feel warm inside 이런 식으로 다 적어줍니다.